작동. 응. 아, 근데 그게 없었잖아요. 길 찾기에서. <clears throat> 길 찾기에서 그렇게 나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헤엄쳐서 <laughs> 간 것뿐입니다. 어쩔 수 없이 헤엄쳐서 간 것뿐이에요. 그 배를 사는 것도 어디서 사는지도 몰라가지고 진짜 어쩔 수가 없었어요. 제가 그렇게 막 게임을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laughs> 그래요.
Oi!
제가 게임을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잠시만요. 자, 여기서 물리 피해는 빼고 잊지 않았습니다. 팔로님. 자, 잊지 않았죠. 아까 전에 <laughs> 있었던 그 함정. 아, 탐정, 탐정. 탐정인가? 아니, 뭐였죠? 탐험, 탐험! 아, 알아요, 알아. 헷갈렸어. 물리 피해는 빼고 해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아, 이건 또 다른 저기구나. 오케이. 저 이거 설치할게요. 냉기저항. 이건 괜찮지. 필기니까. 5개니까. 이렇게 상자 이렇게 이렇게.
That should make things interesting.
어? 백곰님 안녕하세요. 아, 어제 진짜 많이 도움됐습니다. 어제 그거 지도 그 뭐지? 그거랑 그 창고 연결해 주시는 거, 강탈 창고랑 그런 거 연결하는 거. <laughs>
Itching for me to lose another limb, are ya?
그 덕분에 이제 창고 막 왔다 갔다 안 해도 되고 감사했습니다. 화폐, 이거 화폐 해야지. 에센스? 아, 이거 다 해야 되는데. 잠깐, 아, 잠깐, 물리피해. 아, 잠깐. 물리피해 안 해요. 기억하고 있습니다. <laughs> 물리피해 안 합니다. 다 기억하고 있다고.
When I'm ready and not before.
<laughs> QW 하고 오늘은 8시 반까지 하고 갈게요.
For the cowgirl!
어렵습니다. 오, 깼어. 어려워, 어려워.
응?
This way, Exile.
파랑 색깔. 이건 파랑 색깔 해야 돼. 파랑 색깔이랑 노란 색깔. 아마 잊지 않았잖아요, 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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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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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이거 좀 먹을게. 자, 골렘, 다 살아있죠? 아, 보스 안 잡았구나.
Everything dies.
오케이. 이것도 파랑 색깔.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 까먹기만 한 게 아니에요. 이렇게. 기억하는 것도 있습니다. 물론 자주 까먹는 것도 있지. 오, 결정. Nice. 오, 근데 되게 많이 준다, 저거. 40여 개야. 그리고 여기 와서 파랑 색깔. 오, nice. 아, 잠깐만, 잠깐만. 노란 색깔. 아, 잠깐만. 아, 딴짓 하고 있었어. 진화의 orb nice. 뜨드든, 뜨드든, 뜨드든. 잠깐만. 이 결정들은 은신처에서 푸름이 제작돼서, 거기에다가 쓰는 거구나, 이게. 오케이, 알았어. 이거 어디서 쓰는지 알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When I'm ready and not before.
<clears throat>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왜 소환이 안 돼?
I need more mana.
아, 많아? 어떡하지? 어? 이거 뭐 빼야 되지? 잠깐만. 기폭 빼봐. 자, 이제 잘하죠? 마나 다시 올리는 방법. 기폭 뺀다. 그리고 다시 기폭을 쓰면 된다.
이 정도면, 와, 왜 이렇게 많아, 몹이? 우와. 저기 있다, 보스방. 잠깐만. 와, 이거 뭐야? 이거 보스방 맞아? 혹시 모르니까 포탈 한번 열고 가겠습니다. 와, 잠깐만, 뭐야, 여기? 보스방 맞나? 아니야, 작업대가 없는 거 보면은 보스방 아니다. 보통 보스방에 작업대가 있으니까 이건 또 새로운 아싸 지도. 아, 맞아. 지도 아까 주셨지. 맞아, 맞아. 나 이제 지도 부자임. 지도 부자라고. 와, 이거 뭐야. 조심, 조심. 함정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잘한다, 잘한다. 애들 다 살아있지? 5, 8, 2. 오케이. 맞아. 보통 투기장에 계시더라고요, 보스가. 맞아, 맞아. 보스가 보통 투기장에 있어. 여기, 저기 있다. 정에 있다. 잠깐만. 아, 여기 왜 이렇게 함정이 많아? 아, 저 회오리 뭐지? 와우. 조심. 나만 조심하면 돼. 내가 문제야. 애들은 잘못이 없어. 내가야. 내가 문제야. 내가 문제야. 내가 문제예요. 와우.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여긴 것 같아요. 느낌상 여기 저기 보스방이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 아, 맞아. 근데 저 망령을 잘못해가지고 해골이 됐거든요? 그래도 소환하는 게 낫겠죠? 이 판하고 소환하러 갈게요.
When I'm ready and not.
<laughs> 아, 저기 뭐지? 망령 스킬을 여기다 놓으니까 저도 모르게 막 써가지고 그 좋은 망령을 주셨는데 제가 다 죽여버렸어요. 그래가지고 후덜덜덜. 그래서 여기로 바꿨어요. 차라리 이런 애, 아니, 여기 좀비가 난 것 같아서 여기가. 응.
잠깐만. 잠깐만. 아니, 포탈. <laughs> 앞에 포탈이 있었는데 <laughs> 없어져가지고, <laughs> 네. 포탈 찾고 있었어요. 여기 바로 앞에, 그 보스방 앞에다가 포탈 있었는데. <laughs> 아, 아닙니다. 아무 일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포탈 쓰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포탈 아끼지 마. 포탈 200개나 했어. 나 부자야. 저 부자예요. 포탈 200개나 했는데. 맞아, 애끼똥이야. 빨리 그냥 써. 오케이, 됐다. 아, 뼈반지 중요하죠. 뼈반지, 이거는 나중에 제가 정리하고 올게요. 나중에 비방에서 몰래 정리를 하고 깔끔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원래 이렇게 저 지저분한 스타일이 아닌데, 이게 제가 버리지를 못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원래 깨끗해요.
How's the trail?
어이, 어이, 어이.
Got my eye on you, Godslayer.
됐어? 지금쯤 선조 가면은 바뀌어 있나요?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아까 선조 거기 방 갔는데 그 보상템이 달라서 그냥 왔거든요? 안 하고? 그러면은 다시 지금 좀 몇 시간, 한두 시간 지났으니까 혹시 보상이 리셋 되나요? 아, 안 돼요? 아, 가서 그냥 해야 되군요. 아, 그래서 안 하고 있었는데.
How's the trail? Got my eye on you.
안 되는구나. 일단 지도 돌아야 되겠다. 호덜덜덜. 호덜덜덜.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거 지도 많이 주셔가지고 일단 지도 돌고 나서 요거랑 요거 3번까지, 이거 3번까지 완료하고 나서 그 선조 한번 다시 돌러 갈게요. 혹시 모르잖아요. 카오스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전 믿고 있거든요. 카오스가 나올 거라고. <laughs>